안녕하세요. 손소리복지관 실습 학생 이수민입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실습을 하면서 수어도 많이 배우고 농아인에 대한 이해도 깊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또 사업계획서를 작성해 보면서 어, 한 프로그램을 위해 어떤 것들을 고려해야 하고 얼마나 많은 노력이 필요한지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실습 경험을 바탕으로 삼아서 멋진 사회복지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손소리 복지관 실습생 전장하입니다. 여기는 일단 식당인데요. 여기 식당 밥이 너무 맛있어서 저는 여기서 인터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단 제가 손소리 복지관에 실습을 하면서 제일 많이 배운 거는 우리 직원분들께서 우리 이용자분들이나 또 저희 실습생들한테도 너무 친절하시고 그 열정들도 엄청 대단히 느껴져서 저는 그런 부분들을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one, two, 넷입니다. 저는 손소리복지관 실습을 통해서 제 스스로도 청각장애인에 대한 이해와 편견을 다시 한번 돌아보았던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어, 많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직접 소통도 해보고 그 편견들이 깨지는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많은 것을 배우고 돌아가는 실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손소리복지관 실습 학생입니다. 저의 얼굴 이름은 쌍꺼풀 있는 여자입니다. 저는 이번 손소리복지관 실습을 통해서 저의 부족한 부분을 알려주신 사회복지사 선생님들과 실습 선생님들 덕분에 저의 부족한 부분을 배우고 더욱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을 들게 했던 시간이었습니다. 학교에 돌아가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 사회에 나와 멋진 사회복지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이 든 귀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손소리 실습 학생 황유선입니다. 실습을 통해 청각장애인분들을 직접 만나고 수어를 배우며 소통하는 시간이 값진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한 달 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손소리 복지관 실습 학생 박수연입니다. 저는 학교에서 사순 이모 도움을 드리며 수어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실습을 하며 수어를 많이 배우게 되어 좋습니다. 무엇보다 손소리 복지관 선생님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많이 알려주셔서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좋은 사회복지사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